어, 기도 입김이 서리기까지 말씀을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아, 오늘 기입새 마태복음 여든네 번째 겟세마네 기도, 또 마지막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올라간 겟세마네 동산에서 드리는 기도는 어, 우리의 기도를 더 어, 깊게 어, 깊은 곳으로 인도하여 줍니다. 어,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기도를 어, 드리신 부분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도 늘 순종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순종의 기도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지고 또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또 주님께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으로 기다리면서 또 인내하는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하셨지요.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가셨는데 제자들을 통해서 힘을 얻고 위로를 얻기를 원하셨습니다. 음, 그래서 깨어있으라, 나와 함께 머물러서 너희들 깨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오늘 제자들의 모습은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을 대변하듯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셨지만 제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죠? 음, 자고 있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너희가 나와 함께 머물러서 깨어 있으라고 부탁을 했는데 너희가 나와 함께 왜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이 꼭 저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어, 들려서 얼마나 찔렸는지 모릅니다. 음, 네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냐. 어, 형제 여러분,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기도의 자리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도하지 못할 때가 또 어, 있는 것 같고요. 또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는 참 많은 장애물들이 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장애물들을 어, 나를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어떤 변명이나 핑곗거리로 어, 삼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제자들이 기도하지 못하고 잠을 잤던 이유는 눈이 피곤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어, 어, 피곤했죠. 예수님 따라다니라고 얼마나 어, 피곤했겠어요. 예수님도 어, 피곤한 적이 있었죠. 그래서 어디서 잠을 주무셨죠?
배에서 잠을 주무신 적이 있잖아요. 피곤하셔서 막 배가 이렇게 제자들과 함께 탄 배가 광풍이 불어가지고 막 이렇게 흔들리는데도 예수님은 그 배의 그물에서 자고 계셨다, 주무시고 계셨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 그러니까 일상의 피곤함, 또 반대로 이런 피곤함을 주는 분주함, 그렇죠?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못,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참 큰 장애물에 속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바빠서 기도 못해요. 어, 기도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바쁜데, 어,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오늘날 세상을 보면 날로 편리해져 가고 있습니다. 뭐 움직이지 않아도 굳이 그냥 있는 자리에서 뭐 은행 업무를 볼 수 있고, 예전에는 다 어, 가야 했지만 편리한 세상이 예, 되었는데 오히려 피곤하고 피로한 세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더 편리해졌는데 더 피곤합니다. 이상하죠? 이러한 시대의 세상은 기도에 대해서 사치라고 어, 말하기도 합니다. 아유, 그렇게 기도하고 앉아 있으면 뒤떨어져. 어, 기도, 기도보다 뭘 해야 돼? 움직여야 돼. 바쁘게 살아야지. 어, 이렇게 세상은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복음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도 무척이나 바쁘셨는데 어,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 습관을 쫓아 기도하러 가셨어요. 홀로 기도하러 가셨어요. 그런 모습을 어, 복음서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오늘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고 싶었을 거예요. 너희가 나와 머물러 함께 깨어있으라 라는 말씀까지도 제자들이 들었으니까, 야 그래, 우리도 예수님 기도할 때 우리도 깨어서 기도하자, 기도하고 있자, 어, 이렇게 예, 마음 먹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우리도 항상 기도 못할 때마다 입술에 변명으로 삼고 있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죠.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네, 오늘 제자들도 아닌데 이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의 변명거리로 삼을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예수님 말씀처럼 마음에는 원이었지만 육신이 약했습니다. 기도하고 싶은 마음의 원함보다 세상에서 주는 육신의 피곤함이 훨씬 더 제자들에게 크게 다가왔기 때문에 잠을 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깨어서 기도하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또 깨어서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들이 또 있습니다. 음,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는 영적인 교만함. 아, 기도하지 않아도 돼. 어, 영적인 어떤 교만함이 있고, 기도해야 함을 알면서도 하지 못하는 영적인 게으름도 있습니다. 그렇죠? 영적인 교만함이 또 영적인 게으름이 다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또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는 거에 대한 그런 이런 부분도 많겠죠. 기도를 하는데도 하나님이 그거 응답해 주시지 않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 잃어버릴 때도 우리는 기도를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를 떠나기도 합니다. 그렇죠? 아니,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속, 속이 상해요? 그러니까 아예 기도하지 않는 겁니다. 이걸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시험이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라. 오히려 더 기도하라. 깨어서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많은 장애물들을 극복하고 기도를 회복하고 기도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기도하지 못하게 만드는 장애물이 혹시 무엇이 있습니까? 기도의 자리에 있어도 깨어서 기도하지 못하게 만드는 장애물들은 또 무엇이 있습니까? 어, 올 한 해 기도 입김이 서리기까지라고 하는 비전을 우리 교회에게 주셨습니다. 음, 묵상을 해봤어요. 입김, 기도 입김. 입김은 호흡이죠. 그렇죠? 입김, 호흡할 때 나오는 게 입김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호흡이 끊어지면 우리가 살지 못해요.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호흡이 멈추어지게 되면, 기도의 입김이 나오지 않으면 우리는 영적인 쉼을 쉴 수 없게 되는 것과 같은 거죠. 너무나 귀한 비전이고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는 그런 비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 입김처럼, 기도 입김이 서리기까지 이 비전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일상의 삶에서 모든 일 앞에, 모든 일 앞에 아이 그건 기도하지 않아도 괜찮아 라고 하는 어떤 영적인 교만함이나 기도하지, 기도해야 되는 것을 알면서도 기도하지 않는 영적인 게으름이나 그런 거를 극복하고 모든 일 앞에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 봅시다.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해 봅시다. 기도하고 결정해 봅시다. 라고 하는 기도의 일상화.
그래서 우리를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지게 하는 많은 장애물들을 우리가 극복하고 이겨내 봅시다. 모든 일에 기도함으로. 그래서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어떤 변명이나 어떤 핑계가 우리 안에 사라지고 기도해야 될 이유, 오히려 아, 내가 왜 기도해야 되는지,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는지, 기도의 자리로 왜 나아가야 되는지, 왜 새벽 기도를 나와야 되는지, 왜 기도하는 자리에 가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지, 기도해야 될 이유와 어떤 기도의 능력이 우리 안에 다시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피곤해서 잠을 잤던 베드로, 특별히 베드로에게 말씀하잖아요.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이 베드로가 나중에 자신이 쓴 베드로 전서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오늘 이 말씀에서는 육신의 약함을, 약함이 있었지만 그 약함을 이겨낸 베드로의 모습을 베드로전서에서는 보여주거든요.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완전히 바뀌었죠? 네, 지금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너무 피곤해가지고 육신이 약해서 어, 잠을 잤는데, 그런 베드로가 그 기도의 이유, 기도의 능력, 그죠? 그거를 깨닫고 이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해서 기도하라 라고 하고 권면할 정도로 기도의 사역자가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엄청난 사역을 감당했던 사도 바울도 기도를 강조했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에 항상 기뻐하라. 그 다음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우리를 작아지게 만드는 말씀이긴 하지만 쉬지 말고 기도하라. 네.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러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모든 일상에서의 그 기도가 얼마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인지를 우리가 또 묵상하게 하는 귀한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합시다. 네, 아, 나 시험 들었어. 그럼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오히려 그 시험 때문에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말고 기도를 잃어버리지 말고 오히려 오히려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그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합시다. 기도하기 원하는 우리의 마음의 원함이 다 있잖아요. 아, 기도해야 되는 거 다 알잖아요. 이럴 때, 좋을 때나 슬플 때나 어떨 때나 하나님 앞에 범사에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다 마음에 원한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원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기도하지 못하게 만드는 육신의 장애물들이 앞서 말한 그런 장애물들이 있는데 그 원함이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기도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 마음에 원하는 것이 그 육신의 약함의, 약함의 어떤 장애물들을 보다 더 크고 그것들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베드로 사도가 말한 것처럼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서 기도합시다. 그래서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있을 수 없더냐 라고 하는 그런 꾸중을 듣는 것이 아니고 너희가 나와 함께 기도하니 내가 참 든든하다. 창훈아, 네가 나와 함께 기도하니 내가 참 기쁘다. 힘이 된다. 이렇게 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묵상하고 주님, 어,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깨어있지 못하게 하는 그 많은 장애물들이 혹시 여러분 각자에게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음, 주님과 함께 깨어서 기도하는 그런 삶, 내 모든 일상의 삶에 또 기도하, 기도로 먼저 시작하고 또 기도로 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든 일상의 기도화가 될 수 있도록 어, 우리를 붙들어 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기도하게 올 한 해 동안 인도하여 주셨는데 어, 이 기도는 뭐 한 해만 하고 마치는 것이 아니고 내 평생에 주님과 함께 깊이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시간들, 또 기도의 자리가 되게 해달라고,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혹 기도를 잃어버린 성도들이 있다면 기도를 회복하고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올 수 있도록 위해서 우리가 함께 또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오늘 노아방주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교역자 모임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몸이 연약한 성도들, 또 함께 동역하고 있는 어, 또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해서도 우리 함께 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기도하고 우리 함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또 겟세마네 기도에서 기도하실 때 안타깝게도 제자들은 잠을 잤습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똑같지요. 저희들도 한 시간도 주님과 함께 깨어 있는 그런 모습이 또 연약합니다. 또 시험에 들 때면 기도를 잃어버리고 기도의 자리를 떠나는 그런 연약한 모습이 있습니다. 기도하고 싶은 마음에 원하는 그런 마음은 있지만 육신이 약하다는 그런 변명과 핑계를 늘 주님께 죄송하게 되고 있습니다. 주님, 연약한 우리들을 다시 붙잡아 주시고 기도를 회복하게 해주시고 기도 입김처럼 기도의 호흡이 끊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날마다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일에, 우리 일상의 모든 일에 기도로 시작할 수 있도록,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무리 분주하여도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하루도 기도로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기도할 때 주님께서 말씀하심으로 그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또 귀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기도 입김이 서리기까지 귀한 비전을 허락하여 주셔서 올 한 해도 기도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이 기도가 내 평생에, 우리 평생에 주님 따라가는 그 모든 시간 시간 또 되어지는, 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노아의 방주 사역을 축복하여 주시고 교역자 모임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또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한 성도들 오늘도 강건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세계 선교지에서 수고하는 또 귀한 선교사님들, 하나님 기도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곳에 너무 힘들고 어렵고 또 헤쳐나가야 될 많은 일들이 있을 터인데 그 모든 장애물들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넉넉하게 승리하는 귀한 선교사님들의 삶과 사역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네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라는 꾸중이 아니라 우리 모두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며 또 주님께 힘을 드리고 또 주님을 통해서 힘을 얻는 귀한 기도의 삶이 되게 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